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절기를 잘 지키면 받게 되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칠월 첫째 주를 맥추 감사 주일 예배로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맥추절은 처음 수확한 밀과 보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시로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맥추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종교적인 의무로 일 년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절기로 올려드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절기가 무교절, 또 맥추절, 수장절 이렇게 세 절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근거를 살펴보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삼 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종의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자, 이 본문의 말씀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도 동일하게 말씀하는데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아멘. 자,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 무교절이라는 것은 애굽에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이 무교절입니다. 또 맥추절은 처음 수확하게 된 이 보리와 밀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맥추절인 것이죠. 또 수장절은 우리가 오늘날에 하는 것처럼 추수감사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둬들인 과일과 모든 곡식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렇게 저장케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이 수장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절기 중에 오늘이 바로 맥추절인데요. 이 맥추절의 다른 이름이 칠칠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오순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칠칠절이라는 명칭은 이 보리 수확의 이 첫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때가 바로 초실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초실절을 시작으로 해서 칠 주간 동안에 이 곡물을 이 추수하는 그 시기인 것이죠. 그래서 이 끝나는 시기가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칠칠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초실절 다음 날부터 계산해서 오십 일, 오십에서 오십의 오의 순, 십, 십자에서 오순, 오십 일이 된다 해서 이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오늘날에는 칠월 첫째 주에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전반기 동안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후반기에도 앞으로 지켜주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맥추 감사 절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지키라고 이렇게 명령하신 절기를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살펴보길 원하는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칠칠절을 지킬 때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주고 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칠칠절을 지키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대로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명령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즉 지난 시간 동안, 지난 봄에 농사하면서 얻게 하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이 전반기 동안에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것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물을 드리라, 복을 주신 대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드릴 때 혼자 드릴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 자녀와 노비와 또 성중에 거하고 있는 레위인들과 또 주변에 있는 고아나 과부나 객이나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 모두가 함께 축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명령하신 순종을 올려드리면서 절기를 지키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들에게 어떤 복을 약속하셨는지를 우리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하여 엿보지 못하리라. 아멘. 자, 상반절을 먼저 보게 되니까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대적을 물리쳐 주시는 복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여기서 열방은 누구입니까? 가나안 족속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의 약속을 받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될 때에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원주민들이 그 지역에 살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족속들 중에 여러 족속이 살고 있었는데 아모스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와 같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백향목이라는 나무는 키가 한 이십 미터 이상 되는 나무입니다. 아주 큰 나무고 높이 자라는 나무다라는 거예요. 또 상수리 나무는 어떻습니까? 잎이 무성하고 그 재질이 아주 단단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이십칠 장 육 절에 보면 그 상수리 나무로 이 배에 노를 젓는, 노를 만드는 어, 그 나무가 바로 상수리 나무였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즉 아모리 사람을 설명하면서 이 백향목과 상수리 나무로 설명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만큼 그 아모리 족속은 키가 컸고 장대했고 그들이 아주 건강했고 힘이 넘쳤다라는 거예요. 아주 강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가나안의 정탐꾼 이야기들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을 여호수아가 파송하게 될 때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이 열두 명 중에서 모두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 자신들이 어떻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자신들은 메뚜기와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키가 크고 대단히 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앞에 비하면 메뚜기처럼 연약하고 나약한 자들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들을 내어 쫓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즉 가나안 족속과의 정복전쟁에서 승리케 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도 없었고 어떤 군사적인 훈련을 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때 그들은 승리할 수 있게 되었고 또 그 많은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그리고 외치면서 나팔을 불며 나아가게 될 때에 그 여리고성이 그냥 무너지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처럼 전쟁에서의 승리는 어떤 숫자나 군대나 훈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느 편에 서 계시느냐에 따라서 그 승패가 갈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면 외적인 조건과 상관이 없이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절기를 잘 지키며 나아가게 될 때에 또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대적을 물리쳐 주시는 복을 여러분들의 삶에 허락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또 좌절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도 우리가 완전히 실망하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으로 함께 하시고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그 절기를 잘 지켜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창대케 하시는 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절기를 잘 지켜 행할 때에 내 지경을 넓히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여기서 지경이라는 것이 과연 어디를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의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닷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실 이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해 주셨는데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서쪽에서 이 동쪽의 경계는 홍해에서부터 지중해까지 하나님께서 넓혀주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신 거예요. 또 북쪽과 남쪽의 경계를 아라비아 광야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강가까지로 정하셨습니다. 아주 넓은 땅을 이스라엘에게 허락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 주신 것이죠. 자, 여기서 지경을 넓혀 주시기, 주시겠다라는 것은 그 땅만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삶의 영역을 모두 넓혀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삶의 어떤 기업이나 이 산업을 넓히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고 하는 모든 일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잘 될 수 있도록 이끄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즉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약속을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나중에 솔로몬 왕 때에 그 약속의 말씀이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국토가 이 나일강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넓혀주셨다라고 말씀하죠. 또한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는 그런 강국으로 군림하게 되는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그 절기를 지켜나가게 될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번성케 하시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경을 넓혀 주셨다라는 말씀이, 또 삶의 영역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까지도 모두 허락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사실 불평한 일이 너무나 많고 근심한 일들이 너무나 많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펼쳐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 노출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서도조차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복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의 삶의 고통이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렇게 어려운 중에 감사로 나아가고 찬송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경을 넓혀 주실 뿐만 아니라 감사의 조건들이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여러분들의 일들과 직장과 사업장이 번성케 되어지고 흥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심을 믿으시고 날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절기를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호해 주시는 복을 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아무 사람도 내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앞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남자 성인들은 어느 지역에 살고 있든지 이 디아스포라 각 나라에 퍼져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절기가 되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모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이 절기를 지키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삼 대 절기인 무교절과 이 맥추절과 수장절에 이 남자들이 다 집을 비우고 예루살렘 성전에 전체가 다 모여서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그 모든 사람이 모여 있을 때에 멀리 살고 있는 사람들의 집은 어떻게 됩니까? 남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다 비어 있다라는 것이죠. 도적이 들거나 적군이 쳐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산을 뺏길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고 나라도 위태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는 사실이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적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이스라엘 남자들이 절기 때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모인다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만약에 적군이라면 그때 쳐들어가서 그 나라 민족을 예, 몰살시키고 그때를 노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그때에 너희가 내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나를 찬양하고 감사와 영광을 돌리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무 사람도 내 땅을 탐하여 보지 못하도록, 엿보지 못하도록 막으시겠다라는, 보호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업을 보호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겠다라는 약속을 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이 손해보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물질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충성과 헌신과 봉사의 삶을 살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는 반드시 갚아주시고 놀라운 것으로 채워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절기를 드릴 때에 이 국가적인 위험과 군사적인 위험으로부터 하나님이 직접 모든 것을 막아주셨다라는 거예요. 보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재산상의 문제나 이 강도로부터의 위험과 개인적인 모든 위험으로부터도 하나님께서는 다 막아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면 반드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위험으로부터 막아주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보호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할 때 예배를 드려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해야 할 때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시간이 아깝다고 또는 내가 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고 예배를 등한히 하거나 하나님을 멀리하는 경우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시간을 빼먹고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는 시간, 그러니까 세상과 가까워지고 세상에서 지금은 돈을 벌 때입니다 하고 하나님과는 먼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더 잘 살게 되는 것 아니고 더 잘 되는 것 역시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모든 것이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 하반절을 보니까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랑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올려드리게 되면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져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모든 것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재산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사업장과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뭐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고 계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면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편의 그늘이 되어 주셔서 낮에 해가 우리를 상치 못하게 하시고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 못하게 하신다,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지키심으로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신 것이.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대적들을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 여러분들을 장대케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창대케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모든 지경을 넓혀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어두움의 세력으로부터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지키라 명하신 그 절기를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모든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